1회 남음? 그러면 이제 실력에 따라 조정되는 건가? 한 번만 하면? 이것도 아주 쉬움일 거 아니야? 헉! 채팅도 하네? 안녕 하세요. <laughs> 아주 쉬움인데 그냥 하면 되지. <laughs> 수정. 백핀하고 여기도. 아, 근데 바닥재가 여기 왜 이렇게 생긴 거야? 운동화 밑창같이 생겼어. 미끄러지진 않겠다. 3명. 아이고, 4명 들어갔네. 관문하고 관문만 있으면 되지. 관문 둘 다 저그? 이거 재련소는 하지 마. 근데 왜 구경 왔지? 같은 팀인 것 같은데. 뭐지? 어머, 고개를 돌리네? 어? 또 돌리네. 관문 세대랑 인공이.
이것만 있어도 되겠는데? 관문 3대. 뭐야. 여기 왜 한 명밖에 없어? 3명. 아이고! 일꾼을 다 안 했구나. 10, 11, 12, 13, 14, 15. 파라솔 해야겠구나. 맞다. 아, 좋아. 하나는, 아니야. 그만해야겠다. 이거면 됐어. 너 일하면 되겠네. 여기다가 쏘고, 1번. 파라솔 2번. 2번. 어? 내 거랑 생긴 게 너무 똑같아갖고 색깔이. 아, 이게 우리 집이랑 너무 티가 안 나잖아. 1, 2, 3. 한 번 더 싸. 파라솔 한 대만 하고, 나머지는 불멸자. 불멸자는 4대만 하고, 거의 다 됐다. 인공. 하늘문.
연구 완료.
하늘문이 열린다. W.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아, 맞다. 그거 해야겠다. 기사. 기사 있잖아. 아, 뭐야. 아, 마우스. V, C.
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.
기사랑. 아, 이거 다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네. 그럼 이따 해. 하수 2대.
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.
장녀.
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. 명령을 내려라.
굴하지 않는다.
이루어지리라. 우리의 정신은 하나다. 보어잘라. 기사단이 전진하노라. 누구도 우리를 막지 못하리라.
기사단이 전진한다. 됐어. T. 이것만 하자. 너무 많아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세간살이가 너무 어머! 수정! 아유!
내 목숨을 아유해.
아, 수정이. 어머, 잠깐만. 저기 뭐야?
동맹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야야야야야. 빨리 내려와봐. 어머! 맹독충. 터졌네? 그러면 반격! 반격! 차차차! 뭐야, 얘 뭐야? 어, 쉬움? 달라졌네? 아, 이게 등급이 올라가고 있는 거였어? 아주, 어머, 여기 벌 있다! 이 벌집인가 봐. 아주 쉬움이 아니네? 쉬움이라고 돼 있어. 안녕.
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.
양쪽에 있지롱.
여기 어둠 속에 있다.
보호막. 관문이 세대라서. 불멸자 좀 더하고, 전사.
내 목숨을 아유해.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밀어붙여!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파라솔 약간 위로.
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.
T. 그 기사님 이름이 뭐였지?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고위기사야.
카사 데이 템플라리.
어? 바로 터졌는데? 야, 접어, 접어. 야, 야! 아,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파라솔 깨졌다. 아이고. 파라솔 다시. 이거 취소.
여기 어둠 속에 있다.
쉬움이 왜 이렇게 버티는 거야?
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.
쉬움은 그냥 밀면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여기 어둠 속에
<laughs>
내 목숨을 아이어에.
안 되겠어. 관문 하나 더 해. 뭔가 답답한데? 하나 더 해. 6. 입구 잘 마냐고? 무슨 입구? 이거 얘기하나 봐. 네, 뭐 이렇게 많이 오겠어? 이상하다. 방어를 저렇게까지 한다고? 쉬움인데? <laughs> 포탑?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포탑이 뭐야? 이거 얘기하는 건가? 광자포? 아니, 광자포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? 왔다, 왔다. 님스생? 공격합시다. 님스생쇼? 아니, 공격을 가야지요. 뭘 쓰라고, 뭘. 아이고, 왔다, 왔다, 왔다. 여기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, 이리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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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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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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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그래. 아유, 잘 친다. 다 죽었네. 가자. 아까 여기였나? 아닌데. 여기 있다. 내가 아까 싸우던 곳. 여기 몰려있네? 아이고, 걸렸어. 잠깐만. <laughs> 파라솔 뒤로 빼봐. 공격. 아, 파라솔 빼. 설치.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카사 데이 템플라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우리는 집중한.
여기다가, 안 되겠다. 촉촉이 있어. 아까 갔더니 촉촉했네. 장녀 부르고,
나 여기 어둠 속에.
델람의 영광을.
2. 전사.
아유, 왜 이래, 이거. 전사.
오, 오라카 아투. 우리 칼라의 빛이다.
파라솔을 접고, 톡톡이가 없어졌으니까 안으로 들어가서 남의 집 앞에 집사를 하고, 민트 전사.
여기
내 목숨을 아이어에.
오, 오라카 아투.
이거 내 건가?
우리 칼라의 빛이다.
내 건데? 내 거야.
부름에 응하노라.
근데 이분은 왜 이렇게 집을 많이 지어?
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.
<laughs> 아니, 여기 시험인데 집을 거의 공공임대주택식으로 짓는데?
내 목숨을 아이어에.
이게 몇 단지야?
내 목숨.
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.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아, 한 3단, 4단지는 되겠다. 왜 이렇게 많이 짓지?
나 여기
내 목숨을 아이어에.
척척. 저기 있다. 너무 길어. 빨리 죽여! 이거 뭐야? 집정관 합체? 기사 100명을 희생하여 집정관을 탄생시킵니다. 지상 및 공중? 같이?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해봐. 시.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아, 이거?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근데 나 이거 본 적 있는데? 잠깐만, 이게 그러면은 하늘 공격 같이 된다고? 진짜? 이거 티? 이렇게?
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.
둘, 둘.
카사 데이 템플라.
한 명.
내 임무는 카사 데이 템플라.
그러네? 아, 이렇게?
합체가 완료되었다. 압도적인 힘으로.
우와!
와, 이거 진짜 좋다. 와, 이거 하늘 공격이 되는 게 매력인데? 그러면 추적자한테만
광맥이 고갈.
카사 데이 템플라리.
공격하라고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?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근데 좀 비싸긴 하겠다. 2인분.
광맥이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T. 응? 수정탑!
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.
으아! 집에 돈 하나도 없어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대박! 어디가? 여기. 집에 돈이 하나도 없어.
우리의 마음은 하나다. 우리는 깨달음을 원한다.
갑시다.
하나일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위로 들어가서. 뭐야?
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.
비싼 거 갖고 왔네? 우와. 엄청 비싼 거 갖고 왔네. 그럼 나 돈 안 벌어도 되겠는데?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<laughs> 비싼 거 많으시네요. 저 그러면 돈 안 벌어도 되죠. <laughs> 빨리 잡아요. 다 잡았네. 없어. 아, 이거 뭐야? 얘 뭐야? 이거 밑에 또 지어놨는데.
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.
내 파라솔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T.
카사 데이 템플라리.
2인분.
내 목숨을 라이어에.
이렇게 하고 C. 오.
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.
<laughs> 아,
합체가 완료되었다.
합체가 완료되었다.
우리는 집중한다.
아, 여기다 집 짓고 있구나.
부름에 응하노라.
어, 지지래.
동맹이 전투가 펼쳐진다.
나 뭐 눌렀는데? 잉? 없어졌어. 이거 안 눌러도 되나?
우리의 마음은 하나다.
여기 또 집 지었다.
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.
기지를 다시 건설하지 않아 진영이 드러난다.
돈 다 썼어. <laughs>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우리의 마음은 하나.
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여기 있나봐.
모두 찬성한다.
약간 여기 시멘트가 보여. 없는데?
하나이기에 우리는 강하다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엥? 여기 웬, 헐, 어머!
엔.
뭐 끝났네?